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초청의 말씀을 하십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여기 다라는 것은 누구입니까? 모든 사람들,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. 특별히 여기 내게로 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? 진정 회개함으로 내 삶의 자리가 그 어두움의 자리에서 떠나 주님의 자리로 옮길 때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 것처럼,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사는 자리에서 주님께 믿음으로 나올 때 주님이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라고, 안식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특별히 우리가 지고 있는 그 많은 짐들 가운데 가장 큰 짐이 무엇입니까? 죄의 짐입니다. 여러분, 이 죄의 짐은 우리가 아무리 벗고자 해도 버리려고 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. 이 죄의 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? 우리의 죄를 온전히 용서하시는 주님께 나오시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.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나의 멍에를 매라. 여러분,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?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의 멍에로 바꾸어 지라는 거예요. 주님의 멍에를 내가 지면은요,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더 이상 내 고집대로, 내 마음대로, 내 의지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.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의 멍에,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이 탕류와 같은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주님의 멍에를 함께 질 때에만이 성도다운 성도가 되고 제자다운 제자가 된다는 것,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세 번째 메시지, 다시 한번 이십구 절을 보시죠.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주님과 함께 멍에를 질 때 나도 모르게 내 생각도 내 마음도 내 감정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마지막 삼십 절 말씀 보실까요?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. 아멘. 여러분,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멍에는 나 홀로 지고 가는 멍에가 아닙니다. 두 마리의 겨릿소가 같이 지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 내 옆에 지금 누가 계세요? 주님이 계세요. 능력의 주님이 계세요. 사랑의 주님이 계세요. 주님이 나를 이끌어가고 계세요. 그러니 내게 주어진 이 일이 순종하는 가운데서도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친다는 거예요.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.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주님이 주시는 쉼을 얻기를 원합니다. 오늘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면서 새 힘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